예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보겠습니다. 말씀은 마태복음 17장 24절부터 27절 말씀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반세겔 받는 자들이 예수님에게 반세겔을 안 내냐 하고 물어보는 거에서 시작해요. 갑자기 반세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인가 할 수도 있어요. 자, 그러나 여러분 성경책 위에 보면 성전세를 내시다 이렇게 돼 있죠.
를 내시다.
그냥 여기에는 반세겔을 너희 선생은 안 내냐 이렇게 물어봤지만 이 반세겔은 뭐를 뜻하냐면 성전세를 뜻해요. 자, 그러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왜 성전세를 낼까 하는 거예요. 자, 가버나움에 이르니 반세겔 받는 자들이 이렇게 나오죠. 자, 반세겔 받는 자들, 이 사람들은 누구냐면 성전에서 요 반세겔만 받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로마의 관리인 세리들이랑은 직업이 엄연히 틀려요. 여기서 말하는 반세겔 받는 사람들은 성전에 속해서 일하는 사람들이고요. 보통 일반적으로 세금을 걷는 사람들은 세리라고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이 다 아시다시피 세리 그러면 여러분 생각나는 게 누구죠? 삭개오는 정식적으로 로마의 관원으로서 세금을 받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 당시에 세금보다도 더 걷어서 부귀영화를 누렸다 이렇게 사람들이 알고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 반세겔 받는 사람들은 틀릴까요? 아, 이 사람도 반세겔을 받는데 이 돈을 환전하는데 폭리를 취해요. 그래서 그 당시에도 예수님이 성전에 들어갔을 때 물건을 파는 자, 그러니까 양을 주고 파는 자, 그 다음에 돈을 환전하는 자, 이걸 보고 예수님이 성전을 뒤엎었다고 그러죠. 자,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반세겔 받는 사람들은 세리가 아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얘기합니다. 베드로에게 나와 너의 선생은 반세겔을 내지 아니하느냐 하고 물어보죠. 여기서 만약에 베드로가 안 낸다 그러면 이 사람들은 뭐 할까요?
고소해요. 그래서 여기서 고소장이란 말은 안 나오지만 이것을 안 내면 예수님을 책잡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왜 반세겔을 낼까요? 여기 성전세라고 되어 있죠? 이거 왜 그럴까요? 이 반세겔의 의미를 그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이나 오늘 우리나 똑같이 그 의미를 모른다. 그러면 이 반세겔의 의미를 알아야 되겠죠. 25절 이르되 내신다 하고 집에 들어가니 예수께서 먼저 이르시되 하면 여기서 예수님이 성전에 들어가지 아니했죠. 여기서 보면 그러잖아요. 집에 들어가니 예수께서 먼저 이르시되, 그러니까 예수님은 성전에 간 게 아니에요. 다른 곳에 있었지. 근데 베드로나 제자들은 성전에 간 거예요. 그러니까 반세겔 받는 사람들이 베드로에게 이르되 너의 선생, 그럼 누가 예수를 얘기한 거야. 보이지는 않았지만. 그러면서 반세겔을 안 내냐 하고 물어보니까 이르시되 시몬아 네 생각은 어떠하냐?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 관세와 국세를 받느냐? 자기 아들에게냐 타인에게냐? 베드로가 이르되 타인에게 이이다. 예수께 이르시되 그렇다면 아들들은 세를 면하리라. 자, 여기에서 아들은입니까? 아들들입니까? 자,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분명히 성경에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 그러면 아들은 하나야 맞죠. 그런데 여기는 분명히 아들들이라고 기록되어 있죠. 자, 그러면서 아들은 성전세를 안 낸다고 얘기하고 있죠. 자, 그러면 이제 이 반세겔의 의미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30장 11절부터 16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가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를 조사할 때 조사받은 각 사람은 그들을 계수할 때 자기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이는 그들을 계수할 때에 그들 중에 질병이 없게 하려 함이라. 무릇 계수 중에 드는 자마다 성소의 세겔로 반세겔을 낼지니 한 세겔은 20게라라. 그 반세겔을 여호와께 드릴지며 계수 중에 드는 모든 자 곧 20살 이상 된 자가 여호와께 드리되. 자, 반세겔을 몇 살부터 든다고요? 20살, 19살까지는 안 내요. 자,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기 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 뭐 할 때 드린다고요? 대속. 뭘 대속? 생명을 대속하여 드릴 때 성전세 반세겔을 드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자라고 반세겔을 더 내지 말고 가난한 자라고 덜 내지 말며, 자, 무슨 말이냐면 내 생명의 속전을 위해서 반세겔을 내기 때문에 부자니까 한 세겔을 내고 가난하니까 반세겔 없으니까 덜 내고 이런 게 아니고 내 생명의 속전을 위해서 얼마를 내라? 반세겔을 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무슨 거에? 생명의 속전으로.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전을 취하여 회막 봉사에 쓰라. 자, 요 생명의 속전을 받아서 어디에 쓰라고요? 회막 봉사에 쓰라. 이것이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이 되어서 너희의 생명을 뭐한다? 대속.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뭐 하셨다? 대속하셨다. 그러므로 성전세 반세겔도 그건 뭐다? 대속, 속전. 똑같은 말이에요. 출애굽기 13장 11절부터 15절. 여호와께서 너와 네 조상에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가나안 사람의 땅에 인도하시고 그 땅을 네게 주시거든 너는 태어나 처음 난 모든 것과 네게 있는 가축의 태에서 처음 난 것을 다 구별하여 여호와께 돌리라. 수컷은 여호와의 것이니라. 나귀의 첫 새끼는 다 어린 양으로 대속할 것이요 그렇지 아니하려면 그 목을 꺾을 것이며 네 아들 중 처음 난 모든 자는 대속할 것이라. 후일에 네 아들이 네게 묻기를 이것이 어찌 됨이냐 하거든 너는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그 손의 권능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곧 종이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그때 바로가 완악하여 우리를 보내지 아니하매 여호와께서 애굽 나라 가운데 처음 난 모든 것은 사람의 장자로부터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다 죽이셨으므로 태에서 처음 난 모든 수컷들은 내가 여호와께 제사를 드려서 내 아들 중 모든 처음 난 자들을 다 대속하리니. 자, 그래서 애굽에서 태어난 바로 왕의 장자로부터 사람의 장자, 짐승의 첫 것은 다 뭐했다? 대속했다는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민수기 3장 45절부터 51절. 자, 여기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취하고, 자, 이스라엘을 대신해서 대속을 누구를 했다고요? 레위인으로. 또 그들의 가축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취하라. 레위인은 내 것이라. 나는 여호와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가 레위인보다 273명이 더 많은즉 속전으로 한 사람의 5세겔씩 받되 성소의 세겔로 받으라. 한 세겔은 20게라니라. 그 더한 자의 속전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줄 것이니라. 모세가 레위인으로 대속한 이외의 사람에게서 속전을 받았으니 곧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에게서 받은 돈이 성소의 세겔로 1365세겔이라. 모세가 이 속전을 여호와의 말씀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으니라. 디모데전서 2장 5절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하면 누구죠? 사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해요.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자, 이와 같이 성전의 반세겔은 뭐다? 대속, 속전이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반세겔 받는 자들이 받고 있는데 이 의미는 안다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는 거예요. 자, 그러므로 여러분 성전에 와서 여러분이 헌금하는 것, 그건 뭐다? 속전.
그러니까 여러분의 생명을 대신해서 무는 거예요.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에? 누군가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돈 넣기, 돈 먹기. 예수님은 거지라서 헌금 많이 하면, 에? 돈을 많이 축복 주신다고. 자, 그 의미하고 지금 이 의미하고 여러분 맞아요? 여긴 분명히 부자라고 해서 더 내지도 말고 가난하다고 덜 내지도 말아라. 이거는 생명의 속전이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여러분 어떻게 알고 있는 거예요? 이게 도대체가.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세상에 알고 있는 게 다 뭐냐면 내가 원하는 거, 내가 바라는 대로 그냥 하나님을 깨어 맞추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 없다고 주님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네? 자, 그러면서 여기 얘기하죠. 아들에게냐 타인에게냐 얘기하면서 그렇다면 아들들은 세를 면하리라. 그러면 여기 하나님의 아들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인데 왜 아들들이라 그랬을까요? 자, 분명히 얘기했죠. 생명의 뭐라고요? 속전. 그러므로 우리의 죄를 속전 대신 물었으니까 우리는 뭐다? 죄가 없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의인이죠. 죄가 없으면 의인이죠. 의인은 어디 간다? 천국 간다. 그럼 천국 가면 누구의 아들이다? 하나님의 아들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 이렇게 정확하게 수학 공식처럼. 자, 예수 그리스도는 뭐라고요? 첫 열매. 첫 열매가 있은즉 그 다음 열매도 있다. 구원받은 첫 아들이 있은즉 그 다음에 아들도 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구다? 하나님의 아들, 딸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분명히 기록됐잖아요. 아들들은 물지 않는다. 왜 아들은 예수 한 분인데 왜 아들들이라 그럴까? 바로 이런 의미다. 27절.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럼 이 그들이는 누구예요? 여기는 단순히 반세겔을 받는 사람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예수가 저거 돈을 내라 안 내라 뭐겠어요? 주목하고 있던 거예요. 예? 그리고 안 내면 예, 걸고 넘어지려고. 그러면 이 사람들은 누구다? 바리새인.
제사장, 서기관들, 소위 율법을 안다고 얘기하는 그 사람들, 또한 누구다? 민초들, 그러니까 유대인들. 그 사람들을 위해서 실족하지 않게 해요. 아니, 주님도 속전을 안 하는데 내가 왜 해? 이럴까봐. 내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르는 고기를 가져 입을 열면 돈 한 세겔을 얻을 것이니 가져다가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하시니라. 그래서 요 다음 구절은 없어요. 다음 구절은 없지만 외경이라 그러죠. 다른 데는 어떻게 기록되어 있느냐? 베드로가 그 즉시 갈릴리 바다에 가서 고기를 잡아서 배를 열었더니 그 고기에 뭐가 있더라? 돈 한 세겔이 있어서 그 한 세겔을 가지고 성전세를 냈다고 기록돼 있습니다. 여기는 기록이 안 돼 있지만. 자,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성전세는 뭐에 쓰는 것이다? 회막 봉사하는 자들을 위해서 쓰는 것이다. 그래서 회막 봉사라는 게 단순히 피아노 반주자, 예를 들면 목사, 이것만 얘기한 게 아니고요. 성전에 무슨 일이 생겨서 무너졌다든가 망가졌다든가 뭐 하면 뭐 한다? 수리. 이런 것까지 다 해서 뭐다? 봉사. 주님도 사람들이 오해할까봐 안 내도 되는데 왜? 주님은 죄인이 아니기 때문에 속전할 필요가 없어요. 그죠? 네. 그렇지만 사람들을 위해서 속전하신 것처럼 여러분도 주의 법을 잘 지키시기를, 주님도 안 내도 되는데 율법에 속전을 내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아까 디모데 전서 2장 6절에 분명히 봤죠? 사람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냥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한 게 아니고 사람이라고 분명히 기록되어 있죠. 자, 그래서 육신을 입고 오신 주님은 분명히 역사 가운데 계셨고 그분도 이렇게 법을 지켰듯이 우리도 뭐 해야 된다? 이 법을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말씀은 뭐다? 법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법을 뭐 해야 된다? 지켜야 된다. 왜냐하면 주님도 성경의 법을 지켰듯이 주님도 모범이 되었듯이 우리도 뭐 해야 된다? 성경에 하지 마라 그러면 하지 말면 되는 거고요. 성경에서 하라 하면 하면 되는 겁니다. 자, 이 은혜가 여러분에게 차고 넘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